순둥아, 똥 누러 갈 거야? 응? 갈 거야 말 거야? 안 갈래. 안 간다. 엄마 안 가. 싫어. 안 돼. 안 돼. <laughs> 가야 돼? 응? 안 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아이고, 놈 새끼 그냥. 간다네. 순둥아, 안 돼. <laughs> 똥 누러 갈 거야? 안 가는데. 안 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 대드네, 또 대드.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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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기다려. 나가자고 난리 났네. 응, 순둥이.
카드가 입력된 것입니다. 문을 닫기 전에 먼저 여기 누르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 카드가 입력이 해보시면은
안 갈 거야. 안 갈 거야. 갈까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왼식을 하고
순둥아, 안 갈 거야.
이렇게 문을
<laughs> 엄마 몰라 그래. 응? 갈 거야?
잠금 장치가 된다.
응? 어휴, 어휴, 어휴. 안 갈 거야.
3, 4를 눌렀고 딱 해서 열리면은 설치한 것입니다.
순둥아, 안 갈 거야. 안 간다. 안 간다.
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. 혹시 이제 우리가 기존에 있는 1, 2, 3, 4의 비밀번호를 다른 번호로 변경을 하려면은
갈 거야?
등록 버튼을 누른 다음에 네, 등록 버튼을 누른 다음에 원하는 비밀번호
똥 매려? 응? 아휴, 가자, 가자. 알았어, 갈게.
그리고.